안녕하십니까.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농사 지으면서 어, 건조기가 꼭 필요하시잖아요. 뭐 고추나 아니면 대추 아니면 뭐 다른 농산물들을 이제 잘라 가지고 이제 가공하거나 할 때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 감말랭이 하는 거 아시죠? 그거를 할 때 저희가 건조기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건조기를 기름 건조기도 사용해보고 전기 건조기도 사용해봤는데 어, 일단 그 제가 사용해봤는 건조기의 뭐 장단점이라든지 그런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일단 구매하실 때 조금이나마 이제 생각을 해보시고 어, 도움이 되는 쪽으로 이제 구매 해 드리려고 제가 일단 그 장단점을 얘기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굿모닝님 안녕하십니까? 어, 그리고 일단 음, 건조기라 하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주된 건조기의 어, 최고 그 주된 목적은 일단은 말리는 거겠죠. 어, 일단 어, 청도에 보시면은 전기 건조기도 있고 기름 건조기도 있고 감압이라고 있습니다. 감압 건조기도 있고 냉풍 건조기도 있거든요. 청도는 가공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감을 가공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건조기 방식이 있는데 그 동결도 있죠. 어, 자, 하나하나 설명드리면 일단 열풍, 이제 기름하고 전기, 요게 일단은 열풍입니다. 열로서 이제 건조를 하는 거죠. 저희가 쓰고 있는 게 이제 냉풍은 아니다. 그 열풍이 있는데 일단 기름하고 전기가 일단은 저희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풍이라 하는 것은 일단 시스템으로 일단 판넬 집을 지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기계를 얹어서 일단 냉풍도 쐈다가 냉풍도 쐈다가 해가지고 건조하는 거고, 그다음 감압이라 하는 기계는 이런 이런 건조기에다가 압을 걸어요. 압을 걸어 가지고 일단 수분을 빼 가지고 건조시키는 거고, 동결 건조라 하는 거는 이제 그 온도를 일단 그 냉 정말 차가운 걸로 해가지고 일단 까자처럼 말르는 거거든요. 어, 일단은 제가 뭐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일단 그 냉풍이나 일단 감압이나 동결은 저희가 없기 때문에 있는 것만 일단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 저희 집에 있는 게 일단 요 뒤에 보이시는 기름 건조기입니다. 기름 건조기 일단 가격은 한 육백만 원 정도 해요. 보통 이게 한 평이거든요. 어, 그런데 일단은 기름 건조기니까 일단 기름이 들어가겠죠. 여기에 기름통이 있는데 두 말 정도, 아, 아니지, 두 드럼 정도 들어갑니다. 보통 두 드럼 정도 들어가는데 일단 가격은 육백만 원이고, 여기 보시면 문은 이렇게 열어요. 이렇게 양쪽으로 저희는 이렇게 열리거든요. 자, 열어볼게요. 자, 이거를 열어가지고 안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채반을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층층이 이렇게 채반을 넣을 수가 있고, 일단 이게 두 단이 들어갑니다. 일단 양쪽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한, 한 단이 더 있어요. 안쪽에 보이시죠? 이게 두 개가 들어가고, 일단 채반수는 일단 오십이 채반이 들어갑니다. 오십이 채반이 들어가고 한 평이고, 어, 일단 이게 장점이 기름 건조기도 있고 전기 건조기 있는데, 일단 기름 건조기의 일단 장점은 일단 육백만 원 주고 그 다음 기름을 넣으면은 일단 쓸 수 있어요. 이게 전기를 먹는 키로수는 일단 일 점 오 킬로그램라고 적혀있는데 보통 농사용 전기를 들르시면은 오 킬로그램죠. 기본 오 킬로그램입니다. 그러면 충분히 이걸 돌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전기 건조기 같은 경우에 여기 전기 건조기 있죠. 전기 같은 경우에 보통 십이 킬로그램 먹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요것도 오십이 채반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저희는 어, 전기 건조기는 이렇게 아까처럼 채반으로 넣는 게 아니고 저렇게 대차에다가 이렇게 밀어 넣는 형식입니다. 요새는 고래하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일단은 이거는 전기이기 때문에 일반 농사용 전기 오 킬로그램 가지고는 솔직히 힘들어요. 십이 킬로그램를 먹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전기를 증설을 하셔야 되겠죠. 전기, 그 농사용 전기 처음 집에다가 설치를 하실 때 보통 사십에서 사십오만 원, 요새는 뭐 오십만 원에서 오십오만 원도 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전기를 기본요금 오 킬로그램를 넣고 그 전기 건조기에 이제 모자라는 전기를 더 증설을 하셔야 돼요. 보통 증설을 하는데 킬로당 십오 킬로그램 정도 그 돈이 더 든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희도 했을 때 그렇게 들었거든요. 한 십오만 원 정도씩. 그러니까 만약에 자기가 필요한 키로수가 십, 십 킬로그램가 더 증설을 해야 된다 하면 백오십만 원은 더 줘야 되겠죠. 근데 저희는 지금 건조기가 지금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안쪽에 또 다섯 대 있습니다. 지금 다섯 대가 있고 밖에 그 뭐고 저온 저장고 그것도 지금 돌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요 창고에만 삼십오 킬로그램를 먹어요. 그리고 일단 요거 전기 건조기도 그러니까 이게 음, 십이 킬로그램 먹잖아요. 십이 킬로그램 먹고 이거를 단상이 있고 삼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기가 그 플러스 마이너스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 삼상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 하실 때는 그 농사용도 뭐 단상이 있고 삼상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삼상으로 하시는 게 맞아요. 전기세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돈을 좀 더 주더라도 삼상으로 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맞고, 제가 들어도 단상보다는 삼상이 전기세가 적게 먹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일단은 제가 일단 비교를 할게요. 일단 기름 건조기하고 전기 건조기 일단 두 개 다 가격은 가격은, 음, 전기 건조기 제가 육백육십만 원 주고 샀어요. 그리고, 어, 기름 건조기도 한 육백만 원 정도에 했고, 채반수도 일단은 전기 건조기는 오십이 채반, 기름도 오십이 채반인데 일단 기름 건조기가 채반이 조금 더 커요. 어, 크고, 그리고 연료는 일단 기름 건조기는 등유가 들어갑니다. 등유가 들어가는데, 어, 기름은 면세유 신청을 하시면은 기름 건조기를 농협에다가 그 등록을 하시면은 면세유가 나오는데, 면세유는 저희가 어, 두 드럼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사백 리터. 그, 그 정도면 뭐 충분하십니까? 어, 그 정도로도 일 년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저희는 가공을 하기 때문에 좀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이제 기름 가격이 올라가면은, 음, 좀 파이고, 좀 내려가면은 좀 좋고 그렇거든요. 어, 그리고 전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최소 뭐 한 십 킬로미터 정도는 먹는다 보셔야 돼요. 어, 그리고, 어, 그 나머지기 자기가 모자라는 거는 뭐 증설을 하셔야 된다 하는 거. 어, 그리고 음, 삼상으로 하시는 게 전기세가 적게 들고, 일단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희가, 어, 기름, 전기 건조기를 쓰지만 기름보다는, 어, 전기 건조기를, 전기 건조기를 들르는 게 맞고, 저희가 해보니까 그래요. 전기 건조기를 들르는 게 맞고, 증설을 하더라도 나중에 돼갖고 전기세가 이제 기름을 따라잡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지금 산다 하면은 전기를 삽니다. 전기. 처음엔 저희가 돈이 없어가지고 기름 넣고 증설하려고 하니까 또 돈 들고 이러니까 차라리 뭐 그냥 기름 해가지고 하자 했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전기가 낫습니다. 유지비 쪽으로 봤을 때. 그리고 뭐 자기가 어떤 걸 쓸지는 잘 모르겠지만 대추나 뭐 고추나 자기가 열을 많이 발생해야 된다 그러면 기름을 하셔야 되겠죠. 그런데 뭐 삼십 도 뭐 사십 도 요 정도만 올린다 하면은 전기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거는 전기로 하는 거고 히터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열을 올리는 게 한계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지금은 저희가 판넬 창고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추울 때는 뭐 전기 건조기도 뭐 한 오십 도로 올린다 하면 올라갈 수는 있겠죠. 근데 이게 만약에 밖에 설치되어 있다 하면은 이제 기름 올린다 하는 게, 이거는 전기에서 뭐 라지에이터 같은 걸로 이제 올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계가 있고, 이거는 불을 뗍니다. 여기 요쪽 편에 보시면은 여기, 여기에서 불을 떼 가지고 안에 커다란 솥 같은 게 있어요. 요 안에, 요 안에 솥 같은 게 있어 가지고 요 안에 이제 팬이 있거든요. 그 솥이 데파지고 팬이 이렇게 돌아 가지고 열을 올리기 때문에 일단은 그 뭐지 열을 올리기 때문에 일단은 밖에 있어도 자기가 오십 도로 올리고 싶다 그러면 불을 떼는 거기 때문에 일단 열을 올릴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전기 같은 경우에는 좀 밖에 있는데 자기가 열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 좀 못 올릴 수도 있어요. 그건 좀 감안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자기가 올리고 싶은 만큼 올릴 수 있어요. 최대가 한, 이거 보니까 한 칠십 도에서 팔십 도까지도 올라갑니다. 올라가기는. 근데 이제 요 바킹 있지 않습니까? 요, 요 바람 열기 빼지 말라고 바킹, 그게 좀 녹아내릴 수가 있어요. 실리콘으로 발라져 있기 때문에 녹아내릴 수가 있어요. 저번에 아는 형님이 한번 했는데 실리콘이 녹아내리더라고요. 온도를 너무 올려 보니까. 어, 그런 것도 있고, 일단 어, 건조기를 일단 사용하고 쓰실 때는 자기가 구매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되도록이면 좀 큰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예전에는 기름건조기 서른두 채 반짜리 요걸 샀거든요. 사용해보니까 작아요. 그래서 큰 걸 샀어요. 어떤 분들은 열두 채 반짜리 사시는 분도 간혹 계시거든요. 나는 많이 안 하니까 열두 채 반만 해도 된다고 하시는데, 근데 뭐 혹시나 모르니까 약간이라도 좀 더 큰 걸 하시는 게 맞아요. 나중에 돼갖고 건조기를 하나 더 사야 될 경우가 있거든요. 혹시나 모자래 가지고. 그래서 어, 하시는 게 맞고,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일단 건조기를 구매하실 때는 이름 있는 걸 사셔야 돼요. 지역마다 기름 건조기든 뭐든 이름이 있는 회사, 좀 검증되는 걸 사셔야 돼요. 요 경북 쪽에는 요, 요게 좋다 해가지고 제가 요걸 샀거든요. 그런데 이름 없는 건조기 있지 않습니까? 전기든 기름이든 사잖아요. 저희 고모님이 그 건조기 열두 채 반짜리 뭐 싸다 해가지고 뭐 백만 원짜리인가 그걸 샀어요. 근데 일 년도 안 돼가지고 고장이 나가지고 전화를 했거든요. 없는 전화래요. 그러니까 묻어놨단 말이죠. 그러니까 에이에스 관련 아니면 자기가 혹시나 이런 건조기를 사용하다가 아, 나 이제 농사 안 질란다, 팔란다 해가 필요 없어 판다 해도 어느 정도 이름 있는 거를 팔아야지 이름도 없는 거 팔잖아요. 제값도 못 받고 에이에스도 못 받고. 그렇기 때문에 뭐 농기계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이름 있고 검증되는 걸 사셔야 돼요. 돈을 조금이라도 더 주더라도 나중에 팔았을 때 그 이름 있는 거니까 잘 팔리겠죠. 검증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사실 때는 자기 지역에 맞는 걸 사셔야 돼요. 막 전라도나 서울이 있는데 요게 본사가 여기 대구 있는 걸 사잖아요. 그러면 좀 에이에스 관련이라든지 자기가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좀 그거 하니까 자기 지역에 많이 쓰는 거 있습니다. 자기가 만약에 귀농귀촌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그 주위에 마을에 보시고 어떤 건조기를 많이 사용하는지 그 건조기를 사용하는 게 맞아요. 그게 왜냐하면 자기끼리 많이 써야지 에이에스를 불러도 잘 옵니다. 근데 이제 한두 개, 한두 개 이제 뭐 이름도 없는 거 한두 개 자기 집에만 쓴다고 싸다고 샀잖아요. 에이에스 부르잖아요. 잘 안 옵니다. <laughs> 진짜입니다. 해보시면 압니다. 그리고 음, 그, 어, 또 뭐가 있습니까? 또 다른 뭐 궁금한 점 있으십니까? 제가 사용해 본 결과는 음, 그렇습니다. 근데 자기가 밖에 건조기를 써야 되는데 전기를 했다. 그냥 일반 밖에 놔둬놓고 그 추-, 추운, 추운 거를 다 맞으면서 한다 하면 전기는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온도를 못 높-, 못 올리기 때문에. 근데 기름 같은 경우는 음, 밖에 있어도 온도를 마음대로 확 올립니다. 만약에 정말 영하 막 십오 도 되는데도 뭐 불을 떼니까 뭐 사십 도, 오십 도 올리고 싶다 하면 올릴 수는 있어요. 화력이기 때문에. 뭐, 아, 감사합니다. 애청자님들께서 이렇게, 어, 좋아해 주시고 뭐 그러시니까 저는 힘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저온 숙성 건조기도 열풍 건조, 저온 숙성은 잘 모르겠어요. 저희가 저온 숙성은 제가 아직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보통은 이제 건조한다 하는 게 뭐 열이 있고 냉풍이 있고 감압이 있고 그, 그 뭐지, 냉동처럼 그러니까 동결이죠. 그런 거밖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뭐 대추나 뭐 고추 하시는 분들은 기름 건조기를 많이 하세요. 근데 저희는 그 전기 건조기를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 실내에 있는 데다가 그 가공을 하려고 하면은 뭐가 안 들어가야 돼요. 근데 기름 건조기의 단점이 뭔지 아십니까? 요 기름 건조기 있지 않습니까? 요게 요 안에 화력을 떼는 데다가 무쇠솥 같은 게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게 열이 식었다가 다시 또 뜨거워졌다 식었다 뜨거웠다 하면 그게 부식이 돼요. 그래가지고 요 안에 있는 게 부식 철제 끄레기가 생기면서 바람이 확 불면은 요 안으로, 안으로 다 들어갑니다. 일 년에 한 번씩은 청소해줘야 돼요. 저희도 가말랭이를 이거 뜯어가지고 요 판을 뜯으면은 요 무쇠솥 나오거든요. 그걸 뜯어야 돼요. 예, 저희가 기름 건조기에다가 이 가말랭이 한가득 한 백만 원치 딱 넣고 돌렸거든요. 돌리 다 묻어가지고 그 완전 가말랭이 다 폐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름 건조기는 항상 요 안에 뭐 일 년에 한 번씩이라든지 요걸 뜯어가지고 청소를 하셔야 돼요. 철찌끄레기 생깁니다. 근데 이 같은 경우는 요 안에 그냥 일반 그 어 뭐죠? 하여튼 열 발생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만 싸기 때문에 그 철찌끄레기 날릴 일은 없는데, 기름 건조기는 일단 철찌끄레기가 날릴 수도 있다 하는 거. 뭘 깎아가지고 말린다 하면은 좀 신경 쓰셔야 돼요. 기름 건조기는. 그 뭐 대추나 뭐 고추나 뭐 껍질이 뭐 밴들밴들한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상관없겠죠. 왜냐하면 바로 훅 불어보면 다 날아가 보는데 촉촉한 거 뭐 말리려고 하면은 항상 청소를 하고 하셔야 돼요. 저희가 그때 손해를 많이 봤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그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음, 어느 정도 유지비를 생각하신다 하면은 유지비를 생각하신다 하면 전기가 맞습니다. 삼상 해가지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저희가 요거를 사용해 보니.
일단 저희는 일단 가공을 해야 되니까, 네. 나중 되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전기가 그 기름을 따라잡습니다. 버퍼가 생기네요. 아, 뒤로 가니까요. 아, 일로 뒤로 가니까요. 아, 왜 그렇죠? 저희가 와이파이 때문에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전화가, 문의 전화가 애청자님들이 전화를 많이 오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항공 있잖아요. 비행기 모드로 해가지고 와이파이를 켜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실시간으로 하고 있는데 전화가 오면 끊기기 때문에, 아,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한쪽으로 붙어야 되겠어요. 집 가까운 데서 지금 와이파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삼만 명 됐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어, 하여튼 내일 저녁쯤에 그 실시간으로 그 제 저희가 만들었는 복숭아 병조림이 있거든요. 그걸 추첨해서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다섯 분 정도 뽑고 다음에 또 다른 이벤트 다시 또 병 다섯 해가지고 저희가 선물로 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내일 이렇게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제가 바로바로 추첨해서 이름 적어가지고 통에 넣어서 바로 뽑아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이제 댓글로 어, 달아주시면은 제가 이제 설명을 하나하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